안녕하세요. 오늘은 K 딜러사 재고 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부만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아직 11월 입항 물량들은 100% 추가되기 전입니다. 전부 추가되는 상황에 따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재고 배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딜러사별 주력 차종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구매하려는 차종에 따라 선택하는 딜러사도 달라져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으니 문의주시면 공식 딜러분들께서 직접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유통 구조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워런티 연장이라든지 구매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시는 게 귀찮으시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 업체들이 광고업체 의뢰해서 채널 자체를 운영한다든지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문의를 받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하는 연기자들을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건 광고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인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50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100만 원이 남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100만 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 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